선택은, 선택은 핵심이죠.
사람들의 경험,
인간의 경험의 핵심이죠. 어떤 나이에도. 이런 깊은 longing, 뭐에 대한 longing?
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보면 있거든요. 이게 동사고. 네. 네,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좀 기네. 다시 볼게. 이런 깊은 longing.
읽어,
Long이 뭐지?
긴,
아니야. Long이 길이 아니야. Long이 뭐지? Long이, long 긴이지만 long이 뭐죠? Long이 동사로 쓰이면?
길어,
어. 열망하다, 열망하다. 예를 들어 네가 지금 열 시에 집에 가야 되는데 열 시가 너무 길게 느껴져. 그건 무슨 말이야? 그거 열 시가 되는 게 빨리 원한다는 얘기거든. 열망하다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깊은 열망, 뭐에 대한? 선택하는데 뭘 선택하는?
아, 목적의 믿음, 생,
자기, 우리 자신의 목적과 믿음, 행동을 선택하려는 깊은 열망. 근데 no matter what은 뭐뭐일지라도야. 뭐일지라도 우리가 나이가 무엇일지라도 그런 것을 하려는 깊은 열망은 싸워지고 그리고 방어되어지는 거죠.
정, 방,
모든 집에서. 특별히 뭐에 의해서?
정,
아이들에 의해서. 근데 어떤 아이들이냐면 그 아이들의 부모들이 overlook.
부모, 관찰,
Overlook이 뭐죠? 네, 단어 보십시오. Overlook.
마,
Overlook.
마주하다, 내,
어, 팔 강 하고 있습니다. Overlook. Overlook.
간과하다,
간과하는, 뭘 간과하는? 그들의 중요한 필요, 뭐에 대한 필요?
눈에 보여, 필수적인,
Autonomy가 뭐죠?
뭐, 자율성,
어, 자율성. 네, 다시 해볼게. 그러니까 단어, 단어, 열어줘, 열었잖아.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네, 다시, 다시 해본다. 아, 이, 어렵습니다. 이런 깊은 열망. 근데 어떤 열망? 그들 자신의 목적과 믿음과 행동을 선택하려는 열망. 그들의 나이가 뭘지, 나이가 많든 어리든 그렇게 하려는 그 열망은 싸워지고 그리고 방어되어지는 거야, 모든 집에서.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사람이 싸우고 그것 때문에 그걸 방어하려고 하는 거죠. 특별히 아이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아이들 지가 스스로 하려고 한다는 얘기야. 근데 그 아이들의 부모들이 뭐하는? 그들의 기본적인 필요, 뭐에 대한 필요?
자율,
자율성에 대한 기본적인 필요를 간과하는 부모들의 아이에서 집이 그렇다는 얘기지. 부모랑 아이랑 싸운다는 얘기야. 지가 알아서 하겠다고. 이런 얘기죠. 네, 중요하고. 기회인데 어떤 기회?
음, 선택, 전혀,
선택을 만들려는 기회가 전형적으로 증가되는데 나이와 함께 증가되고 경험과 함께 증가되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고 경험이 많아지면서 스스로 하려고 한다는 얘기죠.
전체적인 의존, 뭐의 의존? Infant.
의,
유아의 의존은 사라지죠. 날마다. 그리고 뭐와 함께?
진, 가속도,
증가되어진 모멘텀. 가속도와 함께, 네.
욕구,
욕구와 함께죠. 네, 근데 뭐, 왜, 왜, 뭐에 대한 욕구냐면, 어, 만들려는 욕구죠.
선택, 선택,
근데 뭘, 뭘, 네, 이것도 정확히 하자면, give away to 하면 뭐뭐에게 길을 내주다는 얘기거든.
그들
사실. 유아의 전체 완전한 의존이 날마다 그리고 점, 증가하는 속도와 함께 길을 내주는데 소망의 길을 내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소망이냐면 그들 스스로 선택을 하려는 소망의 길을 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의존하다가 그들 스스로 선택하려고 한다는 얘기죠. 선택인데 뭐에 대한 선택이야? 무엇을 그리고 언제 그들이 먹기를 원하고 무엇을 먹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선택. 탐험하기 원하고 편하게 원하는지 그들 스스로를. Maturing 과정, 어떤 마, maturing 과정이 뭐죠?
성숙해가지고
성숙에 대한 과정은 뭐에 대한 거냐면 능력을 키우는 거죠. 근데 어떤 능력이야?
만 자기를
선택을 만드는 능력이죠. 스스로. 그죠? 그리고 그것은 중요하죠. 뭐에 중요해?
그들 발달,
그들의 발달에 중요하죠. 그죠? 근데, 어, 근데 뭐가? 이 가짜 주어 that 이하 진짜 주어입니다. 근데 뭐가 중요해? 이 어린 나이에 그 아이들이 가지는 게 중요하죠.
아이
많은 기회를. 어떤 기회?
선택을.
선택할 기회, 그리고 배울 기회. 그 선택으로부터 배울 기회를 갖는 것은 네, 중요한 거죠. 이게 주제문이네요. 이 가짜 주어, 네, that 이하 진짜 주어. 이것도 역시 중요하네.